강인, 무적, 최강! 산산조각 내주마. 진정한 승자는 단 한 사람. 간다! 자, 덱에서 카드를 뽑아라. 간다! 듀얼! 내 차례다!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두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내 차례다! 오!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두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오! 카드를 엎어두겠다. 배틀! 지금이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오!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나의 자존심, 나의 영혼을 이어받은 신복. 나와라, 푸른 눈의 백룡! 차례를 마치겠어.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오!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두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자, 간다! 내가 할 차례. 오! 한숨에 해치워 주겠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 어디 맛 좀 보시지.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어설프군. 몬스터 효과 발동! 푸른 눈이야, 적을 산산조각 내라. 멸망을 부르는 우레탄! 뻔히 꿰뚫고 있었다. 몬스터 효과 발동! 나의 자존심, 나의 영혼을 이어받은 신복. 나와라, 푸른 눈의 백룡! 차례를 마치겠어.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오! 배에서 마법 발동! 하지만 여기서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석공 마법 발동!
아직 멀었어. 자, 나오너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배틀이다! 지금이다! 몬스터로 공격! 이 정도로 Enemy 컨트롤러 발동! 코드를 입력한다. 좌로 우로 A B. 이제 시다! 푸른 눈이야, 적을 산산조각 내라! 멸망을 부르는 우레탄! 덮어둔 카드를 열겠다. 지속 함정 발동! 나의 자존심, 나의 영혼을 이어받은 신보, 나와라, 푸른 눈의 백룡! 내가 졌어. 패배의 굴욕감으로 내 앞에 무릎 꿇게 될 것이다. 강인, 무적, 최강! 진정한 승자는 단 한 사람. 간다!
난 1년 내내 듀얼만 연구해. 그게 내가 지지 않는 이유야. 듀얼!
듀얼!
내 차례야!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그래서 지속마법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내가 할 차례. 드로우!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카드를 엎어두겠다. 차례를 마치겠어.
좋았어. 내가 할 차례야. 드로우! 자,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하겠어. 그래서 지속마법 발동! 제! 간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
Enemy 컨트롤러 발동! 코드를 입력한다. 좌로 우로 A B.
내 차례는 끝이야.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오! <laughs> 정의의 아군 카이바맨. 몬스터 효과 발동! 나의 자존심, 나의 영혼을 이어받은 신보. 나와라, 푸른 눈의 백룡!
배에서 마법 발동!
아니,
간다! 배틀이다! 푸른 눈이여, 적을 산산조각 내라! 멸망을 부르는 우레탄!
좋지 않군.
좋았어. 내 차례는 끝이야.
반드시 이 위기를 벗어날 방법을 찾겠어. 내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 차례를 넘기겠어.
<laughs> 내 차례다! <laughs> 드로우! <laughs> 정의의 아군 카이바맨. 몬스터 효과 발동! 나의 자존심, 나의 영혼을 이어받은 신복. 나와라, 푸른 눈의 백룡! 간다! 배틀이다! 지금이다! 몬스터로 공격! 푸른 눈이야, 적을 산산조각 내라! 멸망을 부르는 우레탄! 좋았어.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차례를 넘기겠어.
<laughs> 내 차례다! <laughs> 드로우! 카드를 엎어두겠다. 배틀! 푸른 눈이야, 적을 산산조각 내라! 멸망을 부르는 우레탄! <laughs> 이제 넌 끝이야. 푸른 눈이야, 적을 산산조각 내라! 멸망을 부르는 우레탄!
넌 정말 강하구나.
패배의 굴욕감으로 내 앞에 무릎 꿇게 될 것이다. 용인, 무적, 최강!
<laughs> 기분 좋은데.
진정한 승자는 단 한 사람. 간다!
<laughs> 어둠의 제물로 바쳐주마.
듀얼!
듀얼!
내 차례다! 카드를 엎어두겠다. 자, 나오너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차례를 마치겠어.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한다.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내 차례는 끝났어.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오! <laughs> 정의의 아군 카이바맨. 몬스터 효과 발동! 나의 자존심, 나의 영혼을 이어받은 신복. 나와라, 푸른 눈의 백룡! 배틀! 어디 맛 좀 보시지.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기분 좋은데? 상대가 함정에 걸린 순간은 말이야. 몬스터 효과 발동! <laughs> 몬스터를 특수 소환!
푸른 눈이여, 적을 산산조각 내라. 멸망을 부르는 우레탄!
더한 고통을 맛봐라! 함정 카드 발동! 고문바퀴!
에너미 컨트롤러 발동! 코드를 입력한다. 좌로 우로 A, B. 지금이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우와!
차례를 마치겠어.
<laughs> 간다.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한다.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내 차례는 끝났어. <laughs> 간다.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오! 카드를 엎어두겠다. 배틀! 지금이다! 몬스터로 공격! 차례를 마치겠어.
<laughs> 시작한다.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한다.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
어설프군. 엎어둔 카드 오픈! 지속 함정 발동! 나의 자존심, 나의 영혼을 이어받은 신복. 나와라, 푸른 눈의 백룡!
내 차례는 끝났어. <laughs> 시작한다.
자, 간다! 내가 할 차례, 고! 단숨에 해치워주겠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간다! 배틀이다! 어디 맛 좀 보시지. 몬스터로 공격!
안 됐군. 몬스터 효과 발동! 그렇다면 몬스터를 특수 소환!
지금이다! 몬스터로 공격!
이 순간 몬스터 효과 발동! 그렇다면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받아라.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우와! 감히 날 이렇게까지 몰아붙일 줄이야.
좋았어. 내 차례는 끝이야.
<laughs> 기분 좋은데! 놀이는 끝났어. 내 차례다. 드로우. <laughs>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이 녀석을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 이 몬스터의 공격은 인정사정 없다고. 몬스터로 공격! 차례를 넘기겠다. <laughs> 시작한다. 너 같은 피라미한테 지다니.
패배의 굴욕감으로 내 앞에 무릎 꿇게 될 것이다.